안녕하세요. 단순입니다. 저는 여기서 두번째 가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어색하고 서툴렀던 이곳에서의 생활도 이제는 그냥 저의 평범한 일상처럼 느껴집니다. 작년 이맘때쯤엔 겨울이 오는 가을의 길목에서 조금은 두렵기도 했습니다. 이곳에서의 겨울을 경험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가을은 더 이상 불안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혹독한 추위가 와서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 또한 이곳에 살기 위한 경험을 쌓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시골 생활도 농사도 유튜브 활동도 부딪히면서 하다 보니 이제는 나의 일이 되었고 느리지만 조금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언제나 빨리 성과를 내고 목표를 이루어야 한다는 생각에 조급했던 마음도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고 이제는 이곳의 시간에 맞춰가는 법도 조금씩 배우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시골 생활을 적응할 수 있을지 불안감이 컸습니다. 일을 하다가 괜히 내가 여기 내려왔나 후회가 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았던 것도 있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힘든 순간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 요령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힘들었던 일들도 어느 순간 능숙하게 해내는 나 자신을 보게 됩니다. 시골 생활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몸은 편하지만 무료하고 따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열정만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 몸이 힘들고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적정선을 찾아서 적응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바쁘고 활기차던 봄과 여름이 지나고 어느덧 가을이 왔고 곧 겨울이 옵니다. 시골의 겨울은 무료할 것 같지만 여름 내내 미뤄뒀던 프로젝트도 시작을 했고 올겨울엔 배워보고 싶은 것도 생겼습니다. 사실 자신은 없지만 그냥 해보려고 합니다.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 잘하진 못해도 흉내 정도는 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그렇게 두번째 가을과 겨울도 우리 단비님들과 함께 재밌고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